오늘은 보통 고객님들께서 컷은 잘하는 곳에서 하고 파마는 아무 곳에서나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컷도 중요하고 펌도 중요하고 마무리 스타일까지 모두가 하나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분은 중년의 허쉬컷 지라시 스타일을 지금 커트를 했어요. 컷만 해놓은 상태고요. 지금 드라이를 안 하고 지금 컷만 해놓은 상태고, 이 가발에 지금 그 모질 상태가 지금 곱슬이 좀 있으셔가지고 컷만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많이 부시시하죠? 지금은 컷만 해서 아무 손질 안 한 상태예요. 지금 아까는 커트 선은 허쉬컷이었는데 지금 한 바퀴 반 컬을 고데기로 걸었거든요. 그랬더니 지금 단발 느낌의 커트선이 나왔죠? 네. 파마도 만약에 허쉬컷을 해놓고 한 바퀴 반 컬, 파마기를 좀 아래쪽까지 강하게 하시면은 이런 느낌의 커트선이 나와버리잖아요. 허쉬컷이라고 보기가 좀 힘들겠죠? 네. 지금은 아랫단만 C컬로 이렇게 <clears throat> 파마를 한 상태는 아니고요. 고데기로 C컬로 하고 중간이나 top 쪽은 한 바퀴 반 컬로 지금 손질을 한 상태예요. 파마도 마찬가지로 허쉬컷을 해놓고 아랫단은 큰 C컬로 하고 중간 정도는 이렇게 뒤쪽 방향으로 말아주고 top 쪽은 한 바퀴 반 컬로 이렇게 하면 지금은 이제 그 아까 허쉬컷의 그런 커트선이 잘 살려졌죠? 지금은 중년에 50대, 60대 우리 중년에 우리 엄마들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, 세련된 스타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전에 한 바퀴 반 컬을 전체적으로 말아준 느낌하고 지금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. 지금 허쉬컷의 그런 커트선이 제대로 살아있죠. 파마나 마무리 손질을 이런 느낌으로 섹션마다 다르게 커트선을 살려서 해줘야 된다는 거 꼭 생각해 주세요. 오늘 영상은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고객님들이 보통 커트는 잘하는 곳에서 하고 파마는 아무 곳에서나 해도 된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, 아직 초보쌤이나 초보 원장님들은 컷이나 펌의 그 중요성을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어요. 지금처럼 허쉬컷에서 한 바퀴 반을 걸었을 때 한 바퀴를 걸었을 때 그런 느낌이 완전히 차이 나는 거를 보셨죠? 네.
커트를 아무리 잘해도 펌이 그 커트선에 맞지 않으면은 엉뚱한 스타일이 나온답니다. 그러니까 컷도 중요하지만 파마도 너무 중요하고, 그리고 마무리 스타일링도 너무 중요한 거 오늘 아셨죠? 컷과 펌과 마무리 스타일링은 하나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, 커트도 열심히 배우시지만 펌이나 마무리 스타일링, 드라이 이런 거 더 또 중요하다는 거 꼭 아시고 같이 잘하는 그런 미용인 되시고, 우리 고객님들도 그 펌과 커트의 중요성 아시고 좀 생각하셔가지고 펌도 잘하는 곳에서 하셨으면, 그 커트선에 맞는 그런 펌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오늘은 고데기로 머리 모양을 만들어 봤는데 다음에 이제 다음 기회에 펌도 이 허쉬 스타일에 맞는 펌 모양이 나는 그 펌 그 스타일이 또 따로 있으니까 그 펌 하는 방법도 찍을 거고요. 그리고 또 드라이 하는 거, 아까 한 바퀴 반 걸었을 때 느낌, 그리고 한 바퀴 큰 C컬을 걸었을 때 그런 느낌의 고데기나 드라이 영상도 만들 생각이니까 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오늘
어차피 얼굴은 자를 거예요. 얼굴도 더 안 나와요, 마스크 끝까지. 마스크. 초딩이라도 안 되는. 다시. 응.
네.